자, 요즘에 로그라이크 게임 많이 나오죠? 거기다가 뱀서류 게임도 많이 나옵니다. 로그라이크랑 뱀서류랑 합쳐서 거기다가 탄막 슈팅까지 합쳐. 게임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조작법이 어때요? 초단순한 게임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 드림 어비스 서바이벌즈라는 게임입니다. 자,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 총 4개입니다. 처음에 릴리라는 캐릭터로 해서 대검으로 플레이했는데 확실히 근접 캐릭터라 그런지 뭔가 내가 살을 내어주고 뼈를 취하는 느낌, 굉장히 인파이팅으로 싸우는 느낌이었습니다. 저 중간에 회오리 보이시나요? 저기 검객을 날린 건데 저 주변으로 애들이 오면 바로 녹아버립니다. 예, 그래서 대검, 근접 간집 또 챙기시는 분들은 요 첫 캐릭터 쭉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검으로 하고 나니까 아리테아라는 캐릭터가 해금이 됐어요. 이 캐릭터는 원거리 캐릭터네요. 활, 석궁, 샷건. 자, 그래서 로그라이크 요소랑 hack and slash 요소와 거기다가 플러스 탄막 슈팅까지 결합된, 이게 이제 빌드 짜는 재미가 꽤 있더라고. 플레이를 하면서 느껴진 건데 물리 공격력, 마법 공격력, 쿨 타임 감소형, 범위형, 개체수형. 개체수형은 이제 양이 엄청 많아져. 이전에는 제가 샷건 빌드를 했었는데 샷건 빌드를 하니까 투사체가 맨 처음에 3개만 나가던 게 막 이제 5발, 6발, 7발 막 이렇게 나가. 자, 이번에 이제 스킬 카드 생겼다. 그래서 이제 개체수로 해가지고 동글동글 도는 게 개수가 많아지게 할지, 쿨 타임을 짧게 가져가게 해서 자주 쓰게 할지, 이거 가보자. 시전 범위랑 쿨 타임이요. 이거 쿨 타임 나오죠, 이쪽에. 이게 되게 직관적이죠. 내가 지금 현재 여기에 쓰는 거에 효과를 받는 게 지금 석궁 스킬이다. 예, 그렇게 이제 쭉쭉쭉 성장을 시켰거든요. 이게 이제 하다 보니까 잡탕 빌드, 잡탕 빌드 개판돼가지고 막 눈앞에 막 해일 파도 같은 것도 막 생기고 주변 반경으로 지금 빛 은은하게 빛나는 거 보이시나요? 저게 이제 주변의 애들 또 가까이 오면 녹이고, 이게 좀 잡탕 빌드가 돼가지고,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대로 내가 공격하는 투사체의 양을 늘리거나 지속시간을 줄여서 스킬 쿨 타임을 짧게 하거나 아니면 범위를 늘려가지고 와이드하게 공격을 하거나 여러 방식으로 이렇게 스킬을 투자해가지고 빌드를 짤 수 있어요. 이게 지금 개 잡탕이 됐어. 그래서 그 결과가 이제 보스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보스전으로 왔습니다. 예, 보시는 대로 탄막 슈팅의 느낌 나죠? 이 투사체들을 피해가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저기 와, 저 그 촉수 같은 저게 데미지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제가 스페이스 눌리면서 회피 기동 하는 거, 그 회피 기동은 가운데 캐릭터 밑에 그 칸 두 개 있죠. 그 저 칸이 꽉 차면은 이제 두 번 회피할 수 있는 겁니다. 예, 타이밍 맞춰가지고 회피도 잘해야 돼요. 이제 탄막 슈팅적인 그런 측면이 확실히 있다. 그래서 약간의 회피하는 그런 컨트롤도 필요해서 그런 게 조금 약간 꿀잼이었고요. 근데 이제 보시는 대로 지금 이 투사체가, 이 석궁이 저 지금 날아가는 저게 약간 좀 뭐랄까 직선으로 안 날아가고 막 이렇게 막 꽈배기처럼 나가잖아. 와, 저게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저 결국에는 뒤졌어요. <laughs> 자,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마을로 와가지고 아, 업그레이드도 필요하다. 상점을 딱 열었습니다. 상점 열면은 여러가지 이런 스킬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이거 이제 모든 캐릭터 공통으로 적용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점점점 내 스펙을 깡 스펙을 올릴 수 있는 거지, 쉽게. 그래서 뭐 아이템 주변으로 끌고 오는 반경 넓힌다든지 경험치 획득하는 양을 늘린다든지 뭐 단순하게 공격 속도를 올린다든지 피통을 올린다든지 기타 등등등 이런 식으로 내가 또 캐릭터 성장하는 또 재미도 이렇게 챙겨가고 있고요. 그 결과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캐릭터 전체적으로 성장했네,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할 수 있고. 아, 그래서 활은 좀 애매하다, 그래 안되겠다 해서 이제 이번에 석궁 빌드 한번 타보려고 석궁 빌드 한번 박았죠. 자, 그래서 석궁 빌드로 쭉쭉 갔더니 야, 이 석궁은 투사체가 하나가 쭉쭉 날아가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돼가지고 훨씬 에임하기 좋았고요. 지금 보이시나요? 석궁 포탑. 예, 석궁 포탑하는 거를 저런 식으로 소환해가지고 바닥에다 떨어뜨리는 약간 그런 방식. 그래서 석궁은 마법 기반이 아니라 물리 기반으로 가지고 시전 범위 증가에다가 이번에는 개체수 말고 가속도 안 걸고 범위 증가 요렇게 빌드를 탔습니다. 그래서 요 보시는 결과가 약간 요런 형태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점 플레이를 진행하다 보면은 애들이 내가 빌드를 잘 짜는 거에 따라서 막 녹으면서 <laughs> 앞에서 눈앞에 우두두두두두 쫓아가지고 터트려지는데, 아, 그 도파민이 진짜 이 앉은 자리에서 뚝딱 그냥 3시간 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 뱀서류 같은 이런 게임들은 진짜 좀 중독성이 개쩔어. 단순하면서도 시간 잡아먹는 확실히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활 빌드로는 못 잡았던 보스를 이렇게 석궁 빌드로 타가지고 깔끔하게 잡아서 클리어해주고, 다음 캐릭터 카밀라가 해금이 됐습니다. 자, 요 캐릭터는 마법 빌드를 타는 마법사였어요. 그래서 왼쪽부터 불의 보주, 얼음의 보주, 전기 충격기, 다양한 속성 공격을 하는 캐릭터인데 저는 얼음 좋아하니까 얼음 속성 한번 타봤거든요. 이거 후두두두두 후두두두두 쏟아뱉는 이 얼음 진짜 좀 쩔었어요. 예. 뭔가 이 타격감이 <laughs> 존나 맛있었고, 이게 호도도도도 호도독 하니까 뭔가 샷건처럼 나가는 느낌, 산탄처럼 나가는 느낌 확실히. 그리고 다음 맵으로 넘어가니까 애들 와, 공격이랑 이렇게 장난 아니죠. 공격하는 패턴이라든지 속도가 애들이 에워싸는 느낌이 훨씬 빨랐고, 이게 마법사다 보니까 확실히 한 명 한 명 쫓아 패는 것보다 범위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쿨 타임이랑 마법 공격 올리고 범위식으로 이렇게 조지니까 와, 버틸 듯 안 버틸 듯 막 이렇게 위태위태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아, 꿀잼이었고요. 그렇게 해서 보스전까지 갑니다. <laughs> 자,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탄막 슈팅 아니랄까봐 <laughs> 바로 무슨 사각형으로 오지게 이렇게 뱉는데 와, 이거 피하면서 막 하는 이게 와, 뭔가 쫄깃쫄깃하면서도 정신없이 이렇게 몰아치는 느낌. 예, 패턴도 막 신기하게 막 쏟아뱉는데 와, 정신없으면서도 이 속에서 내가 컨트롤을 하는 이게 또 <laughs> 꿀잼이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 심연의 여왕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또 이렇게 잡아버립니다. 대화를 하다 보니까 뭐 브레드라는 이 캐릭터가 나와요. 아, 그래서 이 귀여운 고양이 브레드 뭔데? 예, 이게 사실 다른 프랜차이즈 게임 스팀에도 있어요. 예, 묘묘라는 게임에서 나오는 고양이로 등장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번에 드림 어비스 서바이버즈라는 작품 뿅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프랜차이즈로 연결이 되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 자, 그렇게 보스를 잡고 나서 악몽 난이도가 개방이 되었습니다. 자, 악몽 난이도는 그야말로 악몽 그 자체였어요. 자, 그래서 악몽 난이도 선택해주고, 루미 캐릭터가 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해금이 되었습니다. 자, 요 캐릭터는 보시는 대로 소환, 정령을 소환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탄 빌드는요, 드래곤의 호루라기라고 하는 빌드를 탔고요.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렇게 음표 뜨면서 주변 반경으로 음파 공격 같은 걸 하죠. 그래서 얘는 투사체처럼 뭘 쏘는 방식이 아니라 주변 반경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막 정령을 소환해가지고 지금 막 날아다니는 새 저런 애들 보이죠? 저런 애들이 전부 다 제가 소환한 정령들. 그래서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빌드가 좋을까요? 범위도 괜찮고 개체수를 증가시켜서 저렇게 날아다니는 새 같은 것들을 점점점 늘리는 방식으로 하면 좋겠죠. 예, 저도 역시 이거 개체수로 빌드를 타가지고 눈앞에서 지금 정신없게 <laughs> 이렇게 지금 전투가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게임 자체가 굉장히 빌드 짜는 재미도 있고 캐릭터 4개를 각각 다른 방식으로 육성하는 재미도 있었고 꽤 간단하면서도 중독적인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약간 아쉬운 점 하나 있었다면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사운드가 조금 약간 아쉬웠습니다. 뭐 이게 적을 죽이거나 하는 그런 데 있어서 소리가 약간 빈약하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비주얼적으로 그런 것들을 또 커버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큰 문제는 없었고요. 자, 그리고 보시는 대로 10월 17일, 10월 20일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금 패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만드는 기준으로 저번 주거든요. 계속해서 이렇게 패치를 하는 거 보니까 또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요. 약 10,000원으로 죽일 수 있는 게임 찾으시는 분들, 중독적인 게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선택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드리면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지모띠.